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드래곤볼을 추억하고 싶은 남자 드볼인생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2023년 11월에 발매했던 SHF 전설의 슈퍼 사이어인입니다. 공홈의 발매 예정 소식 때부터 압도적인 비주얼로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요. 저 역시 너무나 기다렸던 녀석입니다. 과연 실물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시죠. 처음 꺼내는 순간 느낌이 팍 오네요. 명품이구나. 늘 그렇듯 본체부터 볼게요. 정말 기대했던 피규어인데 두근두근합니다. 와, 실물 진짜 멋있네요. 프로포션을 보면 원작처럼 불끈불끈한 오공의 몸을 살렸습니다. 목이 살짝 두껍고 짧아 보이는데 근육이 빵빵한 모습이라 어울리긴 합니다. 요 관절이 맨살로 보이니 살짝 어색해 보이네요. 처음에 사진이 공개됐을 때 다들 극찬했던 댓글들이 생각납니다. 보면 볼수록 드는 생각은 멋있다 란 단어만 생각이 나네요. 지금껏 수많은 SHF를 만져봤지만 첫 느낌은 가장 탑인 것 같아요. 목이 짧아 보인다는 의견들이 있었는데 실물은 그렇게 어색해 보이지는 않네요. 그리고 실물 사진이 처음 공개됐을 때 흉부 부분 도색이 다른 피부에 비해 색이 달라 튀어 보인다는 의견들도 있었는데요. 실제로 보면 약간 다르긴 하지만 그렇게 신경 쓰일 정도는 아니네요. 처음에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런가 저는 괜찮아 보입니다.
그럼 구동률도 한번 볼게요. 당연하듯 어깨를 일단 확장해주고 팔을 굽혀보면 근육질이라도 잘 굽혀지게 되어 있어요. 바깥으로도 쫙쫙 벌어지고요. 상하도 빙글빙글 문제없습니다. 머리는 기본적으로 좌우로 요 정도씩이지만 턱을 살짝 들어주고 돌리면 완벽하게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어요. 위아래는 요 정도씩 움직이고요. 목이 굵어 살짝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구동률이 좋아 다행입니다. 흉부도 관절이라 많이는 아니지만 당연히 구동되고요. 앞뒤로 이 정도씩 움직입니다. 허리는 찢어진 옷이 방해돼서 구동률이 별로일 거라 생각했는데 허리끈 부분이 별도 파츠로 되어 있어 구동 시 전혀 문제가 되지 않네요. 그리고 허리끈 부분이 연질이라 다리 부분도 전혀 방해되지 않습니다. 그럼 다리 구동률도 한번 볼게요. 보시다시피 위, 아래, 좌우 아주 잘 움직입니다. 찢어진 옷들이라 별 기대 없었는데 생각보다 하체도 구동률이 좋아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그런데 하체는 계속 만지다 보니 이 찢어진 <laughs> 부분들 때문에 손이 굉장히 따갑네요. 무릎은 이 정도씩 가능합니다. 무릎은 당연히 이중관절, 발등도 늘 같은 방식으로 되어 있죠. 정강이 부분은 돌아갈 줄 알았는데 돌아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발목은 잘 돌아가고요. 이렇게 관절들을 구동해 봤는데요. 외관도 멋있고 구동률도 좋고 너무나도 만족스러운 전설의 초사이어인이었습니다. 보통 기대를 너무 많이 하면 실망도 큰 법인데 이번 작품은 너무 기대 이상이었어요. 요즘 SHF 드볼라인 정말 마음에 듭니다. 드볼라인을 수집하는 컬렉터라면 필구로 사야 할 듯한 제품인 듯 합니다. 다음은 파츠들도 살펴볼게요. 우선 머리 파츠부터 보면 이 장면을 재현하기 위한 머리인데요. 그냥 바로 끼워주면 됩니다. 보통 초사이어는 앞머리가 있어야 하는데 엄청 빡친 오공을 표현하기 위해 앞머리조차 다 위로 올려버린 모습이죠.
이렇게 앞머리 있는 연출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분노 시작 단계도 가능하고요. 아, 정말 계속 감탄하게 되네요. 지금까지 SHF 손오공은 오공이라기엔 뭔가 부족했거든요. 그런데 이번 건 오공이랑 똑같네란 느낌을 계속 받습니다. 그만큼 명품이란 얘기겠죠. 다음 이펙트 파츠를 보면 마테리아 라인이 생각나는 방식입니다. 파손 위험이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상으로 파츠들도 살펴봤습니다. 얼마 전 프리저 풀파워가 공개됐는데 어서 빨리 발매가 되어 오공과 함께 진열하고 싶네요. 정말 너무 잘 나온 초싸 손오공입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명품만 만들어주면 좋겠네요. 저는 지금까지 드볼인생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